단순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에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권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4년식 제네시스 DH 3.8 4륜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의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등급 자체만으로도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의 차량이고요. 신차가는 무려 7,300만 원에 가까운 신차 가격을 자랑했었던 차량입니다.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단 한 가지, 파노라마 썬루프밖에 없는데요. 이 차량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해 놓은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가 용도 이력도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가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베이지 시트에 화사한 내장재까지 갖춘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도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휠 타이어입니다. 휠은 19인치 휠이고요. 휠 복원은 별도로 하지 않았습니다. 자, 휠 복원을 하는 경우에 휠 밸런스가 안 맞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휠 복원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임의적으로 휠 복원은 안 해놓는다는 점, 휠 밸런스가 안 맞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고속주행 중에 굉장히 떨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이 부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타이어 트레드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퍼센테이지로는 약 80% 정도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앞쪽 등속 조인트나 쇼바, 부싱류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쇼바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깨끗한 하부 모습. 반대편 또한 부싱류와 등속 조인트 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쇼바 또한 깨끗하고요. 자, 역시나 타이어 트레드 반대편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반대편 휠입니다. 역시 19인치 휠이고요. 겉에 쪽에 아주 미세한 휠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룸은 성능장에서 모두 양호 판정을 받았고요. 엔진오일 누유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고질병인 가장 위쪽에 있는 헤드 쪽에 누유가 있는데, 자, 이 차량은 누유 흔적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미션 쪽도 아주 깨끗하고요. 한 달 2,000km 내에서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누유를 꼼꼼하게 보고 있는데 지금 누유 흔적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헤드 쪽도 누유는 없습니다. 자, 미션 쪽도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죠. 자, 뒤쪽입니다. 뒤쪽 역시나 미션 쪽에 새는 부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배기구 부식 상태입니다.
자, 건강한 부식 상태 확인이 되고 있고 대우 쪽 새는 부분 보이지 않고 있고요. 뒤쪽에도 조인트 상태는 건강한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샤프트도 건강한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죠. 자, 양쪽 배기구입니다. 양쪽 배기구 부식 없이 건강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tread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퍼센테이지로는 약 50% 정도로 보여지는 뒷타이어 tread고요. 자, 역시나 19인치 휠 겉에 쪽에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자, 마지막 뒷바퀴입니다. 마지막 뒷바퀴 역시 타이어 tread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약 50% 정도로 보여집니다. 자, 역시나 19인치 휠 겉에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차량 내려놓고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바디부터 살펴보시죠. 외관 바디는 검정색 바디에 가장 선호하시는 컬러의 제네시스 DH 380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컬러죠. 전면 헤드램프입니다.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헤드램프의 기스나 습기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자, 반대편 또한 헤드램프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아주 건강합니다. 자, 본네트 광택 상태입니다. 약간의 돌팀 자국은 확인이 되지만 비교적 건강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요. 돌팀 자국은 약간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정중앙에는 제네시스 로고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기존 세대인 만큼 기존 세대의 제네시스 로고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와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의 상징인 레이더판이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앞번호판은 탈거해 놓은 관계로 뒷번호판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전방 센서는 범퍼 하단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는 베이지 시트입니다. 베이지의 화사한 내장재까지 확인이 되고 있죠. 문만 열어도 정말 자, 기분까지 좋아지는 베이지 시트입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훼손 흔적 보이지 않고 있고요. 몰딩은 모두 리얼 우드의 몰딩입니다. 한층 더 차가 고급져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요. 자, 메모리 시트 자리하고 있고요. 하단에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들도 버튼 까짐 현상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죠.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없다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뭐 잔주름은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찢어진 부분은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자, 건강한 베이지 시트에 화사한 내장재까지 갖춘 차량, 전동 시트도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왼쪽에 있는 버튼들 살펴보시죠. 핸들 왼쪽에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스위치가 확인되고 있고요. 후석 커튼 작동 버튼과 하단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허벅지가 닿는 부분까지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전동 시트가 제공이 되는 차량이고요. 자, 탑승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잘 걸렸고요. 차량 주행거리부터 보시죠. 주행거리는 비교적 많습니다. 19만 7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하부 살펴보셨다시피 누유 흔적 보이지 않았고요. 한 달 2,000km 내에서 중고차 성능보증보험으로 엔진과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분명히 주행까지 마쳤고 제가 엔진과 미션 건강하다는 거 확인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방에는 각종 제반사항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컨디션입니다. 핸들은 뭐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자, 정중앙에는 제네시스 로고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기존 세대의 제네시스 로고입니다. 클락션 잘 울리고요. 핸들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작동 버튼과 계기판 메뉴 선택 버튼, 하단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상단 콘솔 살펴보시죠. 상단 콘솔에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 스위치가 확인이 되는데요. 정말 개방감이 좋습니다. 원터치로 정상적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움직이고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렸고요. 자, 조명 스위치들도 아주 잘 들어오고 있죠. 자, 블랙박스도 2채널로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블루링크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휴대폰 무선 제어, 무선 시동, 무선 제어가 가능하십니다. 여름철이나 겨울철 춥거나 더울 때 무선 시동으로 미리 시동을 켜놓고 히터나 에어컨 틀어놓으시면 쾌적한 드라이빙이 되실 것 같고요. 하단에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확인됩니다. 자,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가 2분할로 제공되고요. 드라이브를 넣으면 전방 카메라 화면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 화질 깨끗하죠. 하단에는 고급 대형 세단에만 달리는 아날로그 시계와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 확인이 되고 있고요. 에어컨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지원이 가능한 CD-ROM까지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하단에 충전 단자들 확인이 되고, 자, 스마트 키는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키까지 두 개 보유한 차량이고요. 자, 기어봉 깔끔하고요. 기어봉 하단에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과 오토 홀드 스위치 확인이 됩니다. 신호대기 중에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되는 오토 홀드까지 지원이 되는 차량이고요. 양좌석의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스위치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통풍 열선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화면을 컨트롤할 수 있는 DIS 컨트롤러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DIS로 움직이면 이렇게 지도 화면이 움직이고 있죠. 확대도 되고요. 축소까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자동 주차 스위치와 전후방 센서 스위치 확인까지 되고 있고요. 자, 동승석도 시트 컨디션은 좋습니다. 사용감이 1도 없진 않지만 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아주 건강하게 시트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몰딩은 리얼 우드의 몰딩을 활용했기 때문에 차 관리에 정말 용이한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고급져 보이는 효과까지 가지는 리얼 우드의 몰딩이 대시보드부터 도어 트림까지 쭉 뻗어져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빠진 부분이 있는데요. 전좌석 ghost door closing이 가능합니다. 문만 갖다 대더라도 자동적으로 닫히는 ghost door closing 전좌석 모두 제공이 되고 있고요. 작동도 잘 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역시나 베이지 컬러의 화사한 내장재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문만 열어도 기분까지 좋아지는 모습이죠. 자, 뒷좌석 수동식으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커튼 제공이 되고 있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까지 상단과 하단에서 확인이 되고, 역시나 몰딩은 리얼 우드의 몰딩입니다. 도어 트림 깨끗한 모습 보여드렸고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건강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착좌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옵션은 후석 모니터 화면이고요. 뒷좌석 양좌석에 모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콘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양좌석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위치 제공이 되고 있고요. 뒷좌석도 전동 시트가 가능합니다. 전동으로 앞으로 당기거나 뒤로 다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자, 분할 시트입니다. 뒷좌석 콘솔과 저쪽 조수석 쪽 뒷좌석이 한 곳으로 물려 있고요. 운전석 뒷좌석도 별도로 컨트롤 가능하십니다. 자, 앞좌석을 밀어내거나 당겨 오실 수도 있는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불필요하게 스위치를 앞좌석을 좀 당겨달라 이렇게 말씀을 안 하셔도 뒷좌석에서 알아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뒷좌석은 약 45도 각도까지 기울어서 장거리 주행할 때 뒤에 탑승하신 분의 편의를 위한 옵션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충분한 개방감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베이지의 화사한 내장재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입니다. 반대편 뒷좌석도 깨끗한 모습인데 약간의 찍힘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찍힘 자국이 있습니다. 고지해 드리고요. 자, 뒷좌석 또한 반대편도 수동식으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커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뒷모습 살펴보시죠. 뒷모습 제네시스 로고와 3.8 H트랙 4륜 구동 로고 확인되고요. 차량 번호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69도에 2800번 차량입니다. 차 번호가 굉장히 쉽죠. 2800, 2800. 차 잃어먹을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트렁크 잘 열렸죠. 트렁크 안쪽 공간은 골프백 두세 개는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넓은 트렁크 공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입니다. 트렁크 안쪽 물자국 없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침수차 시 제가 100% 법적 보증 환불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침수차 팔면 저 또한 문제가 되니까 이러한 부분들 저도 문제없이 살고 싶습니다. 걱정 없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아보고요.
아주 잘 닫히고 있는 모습이죠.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도 건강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뒷도어 개방해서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2014년식 제네시스 DH 380 4륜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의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이름부터가 끝판왕입니다. 파이니스트 에디션. 끝판왕이라는 소리겠죠. 신차가가 7,300만원 했었던 만큼 모든 옵션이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 통풍 열선, 반자율 주행, around view, 나파 가죽에 리얼 우드 몰딩, 뒷좌석 후석 모니터까지 완벽한 풀옵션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추가할 수 있는 옵션 단 한 가지밖에 없는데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되어 있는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가 용도 이력 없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기에 부담 적으실 것 같고요. 단 한 가지 단점이 있죠. 주행거리가 많습니다. 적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연식에 비해서는 적당한 주행거리를 달렸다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하부 살펴보셨다시피 건강한 컨디션 자랑했었고, 제가 시운전상에서도 문제될 부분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한 달 2,000km 내에서 중고차 성능보증보험으로 엔진과 미션, 유류에 대한 보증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1,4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액 할부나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